물 닿으면 질어 빠지고 이제 또 마르면 돌덩이처럼 딱딱해지는 곳, 예, 그런 곳에 이제 이 왕겨를 넣어가 토양을 개량하거든요. 이 왕겨를, 예, 왕겨가 이게 물 흡수도 잘 안, 안 되지만은 이게 부피를 차지해요. 이게 땅속에 들어가면 토양에 이제 공기층을 만들어주고, 예, 미생물을 또 배양을 시켜줍니다. 또 왕겨에 또 규산이 많거든요. 예, 벼농 같은 경우에는 이런, 예, 왕겨를 넣어주면, 예, 나락이 잘 됩니다. 예, 오늘도 밤중에 퇴근하고 왕겨를 담으러 왔습니다. 에휴, 뭐 요즘에는 마늘밭에 덮는 데 깐닥하고 뭐 묘목 심어 놓은 거 덮어준다 하고 이제 닭장에, 예, 질다고 닭장에 넣는다 하고 주문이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뭐 한 포, 두 포 뭐 그렇게 주문 들어와요. 예. 근데 이게 예전에는 왕겨가 구하기가 쉬웠어요. 예. 전부 이제, 음, 뭐 정미소 폐기물이 정미소에서 이제 이거를 처치 곤란이어 가지고 막 뭐 담아가라 하고, 근데 요즘에는 이 왕겨도 시골에 귀합니다. 뭐 흔한 데는 아직도 있을 거예요. 근데 저희 하여튼 저희 집도 그렇고, 어, 왕겨가 이제 요즘에는 좀 가격이 좀 나갑니다. 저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담아가지고 하나에 이렇게 십 킬로그램 정도거든요. 하나에 한 삼천오백 원 정도 받는데, 네, 비싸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, 예, 이게 수요가 없으면, 예, 뭐 공짜로 나가기도 하고 그런데, 이게 논에, 예, 논에 넣고 뭐 밭에 뿌리고 하면 굉장히 좋습니다. 예, 밭에 뿌려가지고, 뿌려, 뿌려가지고 로타리를 치면 이게 땅 속에서 이제 공기층을 만들어줘요. 흙이 딱딱해지는 곳, 예, 뭐 물, 뭐 물 닿으면 질어 빠지고, 예, 물 닿으면 질어 빠지고, 이제 또 마르면 돌덩이처럼 딱딱해지는 곳, 예, 그런 곳에 이제 이 왕겨를 넣어가 토양을 개량하거든요. 이 왕겨를, 예, 왕겨가 이게 물 흡수도 잘 안, 안 되지만은 이게 부피를 차지해요. 이게 땅속에 들어가면 토양에 이제 공기층을 만들어주고, 예, 미생물을 또 배양을 시켜줍니다. 또 왕겨에 또 규산이 많거든요. 예, 벼농 같은 경우에는 이런, 예, 왕겨를 넣어주면, 예, 나락이 잘 됩니다. 근데 넣으려고 하면 양이 많죠. 그러니까 저도 뭐 제가 지금 제 거 벼를 도정해 가지고 지금 모으고 있는데, 이거를 많이 넣어봤자 한 열 마지기, 스무 마지기 밖에 못 넣을 것 같아요. 매년 이제 뭐 돌아가면서 논이나 밭에 이제 넣어야 되는데, 넣어야 되는데 왕겨 수요가 이제 공급보다, 예, 많으니까 가격이 이제 형성돼 가지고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.
예. 아직도 이거 뭐 모르시는 분들은, 예, 뭐 왕겨가 아주 가치가 없다 뭐 그러시는 분도 많은데, 이게 논에, 논에 왕겨 넣어가지고 효과 보신 분들은, 예, 뭐 많이 없어요. 지금 아직 뭐 그렇게 안 알려져 가지고, 알려지면 큰일 나죠. 예, 왕겨가 남아나지 않습니다. 예. 논밭에 왕겨를 넣어가지고, 예, 저 토양 개량하는 데는 큰 효과가 있습니다. 지금 뭐, 토, 뭐, 심, 뭐 심토에 왕겨를 넣어가지고, 예, 물 빠짐을 좋게 한다고 뭐 하는 사람들도 있지만은, 이거 그냥 왕겨 한 백 평에, 아, 백 평, 백 평 같으면, 어, 텃밭 한 백 평 정도에 한 열 포 정도, 열 포에서 한 열다섯 포 정도 넣고, 넣고 이걸 로타리를 치잖아요. 그러면 땅에 이제 이게 왕겨가 너무 많이 넣어도 안 돼요. 왕겨가 이제 공기층을 만들어 줍니다. 그래가지고, 어, 작물도 잘 되고 서서히 썩으면서 거름도 되고, 그래가지고 이제 왕겨가 이제 많이 지금 수요가 지금 너무 많아요. 지금 진짜 감당이 안 돼. 일단 뭐 드리는 것도 드리, 드리는 거지만은, 예. 또 제가 요거, 하, 요거 지금 한 달, 한 달, 두 달 모았는데, 지금 저희 겨울에 한가할 때 저희 논에 한 스무 마리 정도밖에 못 넣을 것 같아요. 예. 일단은, 예, 파는 거를 일단 파는 건 또 다 우리, 우리 어머니 또 용돈 드려야 되죠. 고양이들이 자꾸 야옹야옹하네. 예. 하여튼 부모님, 예, 부모님 용돈 드리고, 예. 참 고양이다. 예, 고양이 우리 열세 마리, 열세 마리 있는데 쟤들이 정미소에 지를 다 잡아요. 아, 자꾸 제가 자가 말을 걸어가지고. 하여튼간 왕겨는, 예, 진짜 어디 공짜로 얻을 수 있으면, 예, 무조건 얻어가지고 밭에, 밭이나, 예, 논에 넣으십시오. 이건 무조건 이거 좋습니다. 무조건 토양개량제 딴 거 할 거 없습니다. 특히 텃밭 같은데 이거 한두 포, 뭐 한 열 평 이런데 한, 한두 포 넣고, 예, 음? 디비 놓으면, 하, 나중에 땅 뒤집기도 수월하고 풀도, 풀 뽑기도 수월하고 하여튼 희한합니다. 일단 귀농 하셔가지고 뭐 조그마한 텃밭 해가지고 하시는 분들 이거 왕겨 넣으면 이거 뭐 아무도 안 가, 뭐 촌사람들은 이 왕겨가 가치 없다 생각해가지고 헐때하는데 이 왕겨의 가치를 알면, 예, 진짜 이게 남아나지 않습니다. 저도 쉬쉬하면서 저도 몰래 넣거든요. 제, 제 논에만. 남들이 알면 <laughs> 왕겨가 막 담으러 오는데 뭐 안주도 뭐하고, 근데 요즘에는, 예, 담으러 와도 이제 자기들이 이제 도정한 양만큼만, 예, 왕겨를 담아가라고 합니다. 예, 그 이상은 줄 수가 없습니다. 저도 이게 굉장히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. 네, 오늘 영상은 <laughs> 이 왕겨 찬양하는 영상을 해봤습니다. 예, 텃밭 농사의 화분에 화단에 이 왕겨 넣으면 굉장히 좋습니다. 그게 올해만 좋은 게 아니고 이 년, 삼 년에 걸쳐서 이, 이 왕겨 효과가 서서히 나타납니다. 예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왕겨 담아야 돼. 바빠요.